자, Lunch Concert 벌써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 학기 들어서 처음 맞는 Lunch Concert인데요. 오늘 이렇게 날씨도 너무 좋고 화창한 날씨에 오늘은 특별히 중앙 하프와 그리고 핸드벨 팀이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제 하프팀의 연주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하프팀은 세 곡을 연주합니다. 첫 번째 곡은요, I Will 이라는 비틀즈의 노래인데요. I Will이 어떤 I Will이냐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라는 I Will입니다. I Will. 그리고요, 두 번째는 언제나 몇 번이라도 라는 오에스티, 네, 히사이시조의 곡을 연주하고요. 세 번째 곡은 목마른 사슴이라는 찬양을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자, 하프팀의 연주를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세 곡을 하프로 들으면서 되게 행복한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날씨를 주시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악기의 선율을 주셔서 우리 마음에 되게 어, 감동함을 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 음악은 우리 마음을 참 부드럽게 하고 풍요롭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악기를 배우고 음악을 배워서 이렇게 지금 친구들하고 이런 감정을 나누듯이 옆에 친구와 함께 음악을 나누고 또 이웃과 음악을 나누고 또 하나님을 멋지게 찬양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하프팀이 이제 물러가고 새로운 팀이 옵니다. 바로 천사의 종소리 뭘까요?
핸드벨입니다. 핸드벨이 옵니다. 자, 핸드벨 소리는 종소리인데요. 여러 가지 크기의 종이 각기 다른 음정을 내면서 하나의 음악을 만들어서 아주 아름다운 소리를 내요. 그래서 오늘 핸드벨 노래를 들어볼 건데요. 자, 핸드벨은 세 곡을 연주합니다. 첫 번째 곡은 작은 세상이라는 노래예요. 우리가 작은, 우리가 사는 이 작은 세상에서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자는 의미로 선곡을 했고요. 두 번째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인데요. 우리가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기 참 어렵잖아요. 그쵸? 아마 오늘도 수업 시간에 어? 또 쉬는 시간에 옆에 친구들하고 약간 다, 다투고 투닥거리면서 아, 이 친구들을 용납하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렇게 나의 약함을, 나의 죄된 약함을 하나님께 한번 올려드려보는 그런 같은 마음으로 감상을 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행진곡 메들리가 갑니다. 우리 귀에 익숙한 씩씩한 행진곡을 들으면서 우리 오늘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의 내일도 모레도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 믿으면서 한번 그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핸드벨 팀 소개합니다.
네, 핸드벨의 너무 멋있는 연주를 들으셨습니다. 지금 핸드벨 친구들이 입고 있는 검정색 옷이 뭔지 아시나요? 뭘 의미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작년에 저 중앙 핸드벨 팀이 이십 년을 맞았어요. 이십 주년이었어요. 그래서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만든 단체 티셔츠입니다. 네, 이렇게 오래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우리, 어, 중앙 수요음악학교 아이 친구들의, 어, 연주를 들으셨는데요. 오늘 이렇게 멋지게 공연을 관람해주고 끝까지 같이 박수 쳐준, 어, 이 친구들도 선생님이 너무너무 칭찬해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달 또 수요일 십일월 이십사일에 다음 Lunch Concert가 있습니다. 그때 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